아니면 바닥에다가 설탕을 뿌리고 저거 찍는
조연서 든 거야?
음.
거만 물로
그 행복을 이렇게 계속 팔았을 텐데.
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 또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천이십이 년 새해 오늘은 오,
이렇게 열이 안 올라가.
하나 더 있죠, 국자.
오징어 게임.
어, 저기 있는 것 같아.
예, 있어. 박스채 가져가.
아, 저 두 세트 산 거야?
국자만.
우리 큰아들이 군대 가기 전에
국자 하나밖에 없어요.
군대기 전에 군 일 년
예, 달고나를 해주고 간답니다.
일 년치 해줄 거라. 이거 어디니?
맞은편에는 경민대학교 선배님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내가
몇 해 정도 선배가 되시나요?
네, 저는 이십사 회.
오, 몇 년 정도 차이가 나시는지.
제 구육학번입니다.
여기 보면 몇 학번입니까?
내가 이십일 학번이잖아.
이십일 학번 이자나는 반말인가?
지금 경민대학교 <laughs> 졸업생과 재학생님께서 오징어게임 달고나를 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오늘 갑니다.
물기에서도 안 녹네.
오빠 왜 안 해? 젓가락이 없어서?
틀이 없었어, 틀이.
틀도 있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면 이거 한, 하나에 같이 하자.
어?
그 기름종이에다 엎어서 돼.
알았어.
나무젓가락 갖다 줄게. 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나무젓가락 줘? 저거 괜찮아?
아니, 괜찮습니다.
뭐, 뭐, 하고.
숟가락 뒤로 하는데.
생각보다 안 녹네? 옛날에 잘 녹았는데 이거.
그걸 흔들지 말고 딱 대고 하는 거야.
옛날에 옛날에 언니 거기 옛날에 거기 살 때 거기서 화, 했었는데.
어디?
그치, 그 난, 난로 이렇게 한 데서도 저거 했었잖아.
뭐, 저 뭐지 뭘.
몰라, 기억이 없어, 잘.
저 어제 뭐, 뭐.
그래? 아니 할 그 샀을 때 할머니랑 같이 샀을 때 그 주택 같은 데 살았을 때 있잖아. 그 중앙에 연탄난로 있지 않았어?
어, 어 있었어.
그래, 거기서 그거 해놨다니까?
잘 안 난 기억이 없어.
형부 해줬어.
내가 해줬다고?
응.
맞아, 나 저 샀는데 집사람이 버려버렸어. 꼴보기 싫다고.
옛날 우리 집에 솜사탕 기계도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솜사탕?
응, 솜사탕 만드는 거. 아니, 이모 집이었나? 이모 집 있었어요, 이모 집에.
음. 음.
예, 맞죠, 맞죠. 이모 집이네, 이모 집. 이모 집, 이모 집에 있어가지고 나랑 승훈이랑 청포도사탕 가지고 계속 만들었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그거 어디 갔어요, 이모?
몰라?
아.
런던 보이.
기억나요, 이거?
음.
버렸겠지 뭐.
버렸어요, 그거?
버렸겠지 뭐.
이거 언제 어디 살 때죠, 이모? 그 소다 언제 언제, 언제 살 때 어디 살 때였지?
어?
언제?
야, 소다 넣었어? 소다 넣어?
안 났어요, 지금.
너 소다 넣어야지.
이거 소다가 맞아 이거?
소다 맞는지도 모르고.
기부지부미. 기부지부미.
이거 좀 내려야지. 아이고.
이거 뭐 이거 뭐 사사 사사 빨리 사사 사사 사사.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씨. 자, 여기다, 여기, 여기, 자.
아 사다 가라 사다 가라 사다 사다 뿌려 뿌려 사다 뿌려 사다 뿌려 사다 뿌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더 많이 많이 확 뿌려 확 뿌려 확 뿌려.
됐어, 좀. 더, 더, 더. 제대로 올려, 제대로 올려.
뭐 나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거기다 발라. 그 판때기에다가.
네, 그거 발라 이게 판때기 발라 판때기 발라.
판때기에다가 저걸 바르라고.
아 판때 아 판때기 발라 일단.
틀 가고, 틀 가고.
그러고 너, 아, 이거 틀이 그게 아니지. 이거 발라야지.
그 거기다 살짝 손으로 해서 한번 발라.
아, 여기다 뭐, 여기다 안 묻혀, 여기서 묻혀야지.
발라야지 이렇게.
아니야. 거기 넓적하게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지.
어?
하고 나
어, 흘리잖아.
너무 까무지면 살짝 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불났어, 불났어, 오빠.
내가 안
불났다, 불났다.
밑에.
되네, 내가.
됐다. 됐다.
음. 근데 처음부터 찍으면 안 돼.
삼십 초 있다 찍으라 그랬어.
맞아, 이거 원래 처음에 찍은 게 아닌데.
음.
삼십 초 있다 찍는 거예요. 삼십 초 있다가.
그걸 만든 다음에 찍어, 임마.
아 기다려봐, 굳으면 돼, 다시 굳으면 돼.
아, 이게 녹는 점이랑 타는 점이랑 이거. 아, 이거 망쳤다.
마음이 급하면 안 돼. 그건 망친 거예요.
아,
맞아. 딱 타버렸네.
아, 망쳤네.
포기해 그냥.
누나, 그거. 아, 아, 그냥 잘 들어가.
그만해 이제. 다 망쳤네.
음.
우와.
아, 청소하는데 힘들어.
그거 들어줘봐 한 번만. 성공한 거.
대박.
들어봐. 번쩍 들어.
떼야 돼. 이거 들어.
보여줘봐.
기름기 엄청 많아 지금.
봐봐.
이걸 떼야 된다니까.
그대로 들어.
됐어 이게?